오늘 아이한테 숙제하라고 몇 번이나 이야기하셨어요? 저도 오늘도 아이한테 숙제 다 했니? 라고 질문하고 나오기는 했는데요. 아이들이 아무래도 영어 수학 학원 다니다 보니까 숙제량이 좀 많기도 하지만 매번 숙제했니? 라고 말해야만 하는 상황에 대해서 좀 답답하실 겁니다. 책 읽기도 마찬가지예요. 아이한테 책 읽었니? 라고 질문해야 하고 책 좀 읽자 라고 얘기해야 읽죠. 스스로 책을 즐겨서 읽는 친구는 저도 이렇게 업에 있지만 아주 소수만 봅니다. 뿐만 아니라 상담을 오시는 여러 어머님들하고 이야기 나누다 보면요, 왜 책을 안 읽는지에 대한 답변을 들어보면 대부분의 이유가 바로 시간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요, 지역이 어디든 아니면 유아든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학년이 어떻든 간에 아이들 모두 다 시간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유아나 초등 저학년 친구들은 아무래도 예체능까지 있다 보니 시간이 없고요. 초등 고학년부터는 영수의 비중이 높다 보니까 또 책을 읽을 시간이 부족해요. 그렇다면 정말 궁금하죠. 도대체 어떤 아이들이 책을 스스로 읽고 또 어떤 아이들이 숙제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아도 숙제를 스스로 하고 공부를 하게 되는지요. 그런데요, 제가 친구들을 많이 만나봤지만 스스로 하는 친구들이 공부 동기가 엄청 높고 공부 의지가 엄청 높아서일까요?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하는 친구들을 보면 이 친구들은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습관이 됐어요. 즉, 공부를 스스로 한다는 것, 책을 스스로 읽는다는 것은 습관을 잘 잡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공부 습관을 잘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세 가지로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요, 바로 루틴화 하는 거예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기가 엄청 높고 공부 의지가 엄청 높아서 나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라고 마음이 막 끌어서 공부를 하기보단 이게 습관이 된 경우들이 많은데요. 습관화하려면 첫 번째로 루틴을 잘 만들어야 할 거예요. 저도 선생님이랑 통화를 하다 보면 저희 아이가 집중력에 따라서 점수가 높고 집중력에 따라서 점수가 낮은 경우가 많다라는 이런 상담 전화를 저도 받는데요. 그만큼 초등학생들이 집중도가 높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포모도로 기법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25분 집중하고 5분 쉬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이 기법의 핵심은요, 아이들이 집중할 때 그 집중의 시간은 다 다를 거예요. 처음에는 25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점점 25분보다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아이가 얼마나 집중할 수 있는지를 잘 보고 그 시간 동안에 확 집중하고 또 잠깐 휴식하는 거죠. 그런데 이 휴식할 때요, 아이들한테 휴대폰을 쥐어주는 것은 좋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공부를 하게 하고 아이의 모습을 살펴보잖아요. 휴대폰을 하면 이렇게 힘들게 집중도를 높여놨는데 휴대폰을 하면서 집중도가 다시 떨어지죠. 이걸 다시 이렇게 끌어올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잠깐 쉬더라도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다른 방법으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꼭 5분을 맞춰서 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동안 확 집중하고 또 잠깐 스트레칭하고 또 다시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 루틴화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면 매일매일의 아이가 공부가 가능한 시간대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대에는 항상 고정된 장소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가 그게 몸에 익숙해져요. 그것이 습관화될 때까지는 옆에서 도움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공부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작은 성취감을 계속해서 갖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해냈다라는 감정입니다. 저희도 너무 어려운 과제를 처음 주면 좌절감이 느껴지잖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한 아이가 공부를 하는데 너무 어려운 문제를 주고 그 문제를 풀게 했다고 볼게요. 그런데 문제의 답안을 채점하면서 거의 다 틀린다고 봅시다. 이 친구가 다음날 또 공부하고 싶을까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좀 쉬운 문제로 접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시험의 난도라는 게 있잖아요. 계속해서 쉬운 문제만 풀릴 수는 당연히 없죠. 그래서 처음에는 쉬운 문제로 접근하고 아이가 채점할 때 동그라미를 이렇게 치면서 기쁨을 좀 느끼고, 아, 나도 잘 풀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문제의 난도도 조금씩 높여보는 거죠. 적어도 아이들이 단원평가를 볼 때 그 단원평가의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의 난도까지는 당연히 높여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책 읽기도 마찬가지예요. 어머님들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느 정도의 수준의 책을 읽어야 하느냐입니다. 물론 아이에게 맞는 수준의 책을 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좀 쉽고 재미있는 그림책도 괜찮습니다. 읽으면서 잘 이해가 가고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고요. 자기 수준에 맞는 책 읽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청소년 문학이나 고전, 비문학까지도 읽을 수 있습니다. 즉, 꼭 아이가 읽어야만 하는 정확한 수준의 책을 정해서 읽을 필요는 없어요. 쉬운 그림책도 읽고요. 아이 수준에 맞는 동화책도 읽고요. 조금 더 어려운 청소년 문학이나 비문학까지 읽고 고전도 읽어보는 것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이들이 한번 어려운 걸 딱 경험하면요, 그 밑에 게 너무나도 쉽게 이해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저희들도 갑자기 어려운 책 읽으라고 하면 좀 글자만 눈으로 읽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책을 읽고 나면 또 나머지 그 아래 단계의 책들은 좀 쉽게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다양한 수준을 경험은 하게 하되 이 공부의 재미를 좀 느끼게 하려면 처음에는 아이한테 좀 쉬운 것들을 주고 그것을 풀면서 성취감을 느끼게 하면 아이들은 이 공부에 좀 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기 시작하면요, 잘하면 인정받잖아요. 그 인정받는 것만큼 큰 공부 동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많이 칭찬해 주세요. 많이 칭찬해 주시고 어머님이 생각하셨을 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칭찬을 통해서 아이의 자존감, 성취감을 높여주시면 그 인정받고 싶은 욕구 때문에 또다시 열심히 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부모님 이제 어떤 거 해야 할까요? 일단 목표는 좀 작고 명확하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결과만 칭찬하지 마시고 그것을 열심히 해내는 과정을 아주 아주 많이 칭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한 번씩 해냈을 때 한 줄 느낌 같은 거 쓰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면 오늘의 성취 한 줄 쓰기 이런 것도 재미있겠죠. 자신의 발전 과정을 볼 수 있게끔 한 줄 쓰기를 하는 것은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바로 환경 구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공부 습관은요, 공부 시간만 잘 지킨다고 해서 만들어지기보단 생활 전체가 잘 정돈되면 더 공부 습관도 잘 자리 잡게 됩니다. 아이 생활 속에서요, 특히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준비물을 스스로 챙기는 거예요. 제가 아이가 어릴 때 계속해서 준비물을 좀 챙겨줬어요. 이거 어머님들 좀 공감하시는 포인트인데요. 시키는 게 더 힘든 거 아시죠? 시키고 그거 제대로 했는지 확인하는 게 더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요. 제가 아무래도 직장맘이다 보니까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이한테 시키고 이걸 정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자꾸 해줘 버릇 했더니 아이가 이제 컸는데도 지금은 이제 스스로 하지만 그 중간 과정에 더 오랫동안 엄마 손을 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좀 힘들다 하더라도 저학년 때부터 아이 스스로 준비물을 알림장을 보고 챙기고 설령 내가 잘 못 챙겼더라도 이것에 대해서 스스로 수정할 수 있도록 경험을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저도 시행착오를 좀 겪었던 부분이라 저학년부터 습관을 잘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부를 하는 공간을 정리하는 거예요. 책상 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부해야지 하고 딱 갔는데 책상이 막 뭐가 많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뭐 하죠, 아이들? 책상 정리하기 시작해요. 책상 정리 다음에 어떻게 되죠? 너무 피곤해요. 그러면 공부하기가 싫어지죠. 책상 정리하다가 하루 다 가는 친구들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책상이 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가 꼭 공부를 시작하려고 할 때 책상 정리 시작하면 오히려 공부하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평소에 자기가 공부하는 책상 정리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책상 위에 아무것도 없는 것이 훨씬 더 집중이 잘 되기 때문에 책상을 평소에 잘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바로 시간 감각을 익히는 거예요.
아이들 시계 잘 못 보는 친구들 많죠. 왜냐면 핸드폰 보다 보니까 어때요? 시계를 잘 못 봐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5분 뒤에 나갈 거야, 5분 안에 다 끝내야 돼 라고 얘기했을 때 아이들이 5분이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저는 스탑워치를 활용을 많이 말씀드립니다. 문제풀이 같은 경우도요, 아이들이 좀 멍 때리거나 집중을 잘 못하면 스탑워치 켜놓는 게 훨씬 좋아요. 25분 정도를 타이머로 맞춰두고 그 시간 내에 얼만큼을 끝내야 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요, 스탑워치를 활용하면 훨씬 더 집중해서 문제풀이를 합니다. 책 읽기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 책 읽으면서 계속 멍 때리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책 읽기도 스탑워치를 가지고 책을 읽으면 좋은데요. 물론 아이가 좀 상상의 나래를 많이 펼치면서 책을 읽기를 바라는 마음 있으시죠? 아이들이 판타지 소설을 읽는다거나 문학책을 읽을 때 스탑워치 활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책의 내용에 아이들이 푹 빠져든다면 스탑워치를 켜지 않아도 책장이 잘 넘어갈 거예요. 그런데 비문학이나 한국사 이런 것처럼 아이들이 흥미 없어하는 부분이다. 물론 비문학을 흥미 있어하는 친구들도 많겠죠. 즉 본인이 흥미 없어하는 부분의 책을 읽을 때요, 아이들이 한없이 한 페이지에 멈춰 있는 경우들을 제가 많이 봅니다. 그런 경우엔 정말 글자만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럴 때도 스탑워치를 활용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책을 읽을 수 있을 겁니다. 공부 동기나 공부 의지가 있으면 너무 좋죠. 아이들이 중학생, 고등학생 되면서 그렇게 스스로 공부 동기가 생겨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현재 초등학생 친구들이 누가 공부 동기를 막 불어넣어 준다고 해서 잠깐 반짝일 순 있어도 이걸 꾸준하게 지속하는 건 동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습관 때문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공부 습관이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지지해 주시면 아이도 어느 순간 그 습관이 잘 자리 잡혀서 스스로 공부를 하게 되는 걸 보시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